새해 첫날부터 대운이 터지는 띠를 지금 바로 호명합니다. 이분들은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아주 운수대통하며 대박이 나는 흐름입니다. 지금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댓글에 새해 복 적으시면 복이 쏟아집니다. 이분들은 아마 올해 말부터 이미 대박의 징조가 조금씩 보였을 것입니다. 꼬여있던 일이 하나둘 풀리기 시작하고 못 받던 돈을 받기 시작했다거나 금전 상황이 눈에 띄게 나아지는 등 운이 다가오는 신호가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런 흐름 위에서 맞이하는 1월이기에 정말 좋은 일이 실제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동안 덕을 많이 쌓으시고 비방도 성실히 하셔서 복을 차곡차곡 모아오신 분들이니 새해부터 이런 큰 복이 터지는 것입니다. 병오년 새해의 기운을 받아 내년 한 해도 크게 대박 나실 띠는 바로 개띠, 말띠, 범띠인데, 하지만 쌓은 덕도 없고 새해에 나만 복 못 받을까 걱정되는 분들은 반드시 현관에 복주머니와 금카드를 두시고 하늘이시여 제게도 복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. 복을 담을 그릇을 완성시키는 일이며 좋은 기운만 골라 담아 여러분께 전달될 겁니다.